설치를 하시고 나서 연무 작동이 안 될 때는 이렇게 체크에 불이 들어오거나 mist off가 깜빡깜빡 할 때 있어요. 그럴 때는 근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수압의 이상이고요. 그 수압 이상이 아닌 이상 저희가 연무 조절을 할 수는 있는데요. 그거는 요 뒤에를 보시면 여기 위에 나사가 있어요. 나사가 있는데 요거를 푸시고요. 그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여시면 돼요. 이렇게 잘 열리는 건 아니에요. 이거는 저희가 실험하는 그 제품이라 잘 열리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요 투명한 거 동그란 거 은색 있어요. 여기 중에 요, 요거 두 개, 요 두 개를 풉니다. 이렇게 풀고 풀어서 요거를 요렇게 드시면 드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요게 조절하는 거거든요. 요게 조절하는 건데, 자, 그러면 mist off, 지금 요게 불이 켜져 있으면 작동을 안 하니까 요거를 끌게요. 끄고, 자, 물을 길게 눌러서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연무 작동을 안 하고 있지요. 그러면 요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천천히 돌리시면, 세게 돌리시면 이게 망가지는데, 이거 망가져서 연무 나오네 안 나오네 하시면 요 부품값을 무셔야 돼요. 나오죠? 그래서 요거를 조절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너무 많이 작동을 해놓으면 나중에 선녀탕 폭폭판 되니까 적당하게 해놓으시면 됩니다. 요 정도가 제일 좋아요. 자, 그러면 요거를 다시 조립을 하셔야죠. 그러면 요게 요렇게 들어가서 아까 있던 대로 들어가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. 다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. 근데 이거 조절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저희가 이거 조절하는 거는 오픈해 놨는데 나중에 이거 연무가 잘 나왔네 안 나왔네 이렇게 하면서 이거 안 만졌다고 하시는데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이거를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저희 기술팀이 보면 대번에 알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부득이한 경우 아니면 만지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거도 물론 나사 안, 안 조여 놓으셔도 돼요. 그래서 끝에까지 해서 이렇게 조절을 해 놓으시고, 자, 한번 아까 안 나왔던 연무 한번 볼게요. 연무 나오지요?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하시는 겁니다. 이게 연무 조절 동영상입니다.